넙대대하고 납작한 몸에 오른쪽으로 쏠린 두 눈. 어, 정말 미안한 말입니다만은 어쩜 이리 희한하게 생긴 생선이 다 있을까요? 하지만 그 맛이 기가 막혀서 탕으로, 구이로, 찜으로, 조림으로 어떻게 먹어도 완벽하다는 박대로 결코 박대할 수 없는 박대요리 전라도 밥상 한번 차려보겠습니다. 항구도시이자 산업도시, 또 근대문화 역사의 도시로 잘 알려진 군산인데요. 아, 제가 걷는 이곳은 경암동 철길 마을입니다. 아, 최근 군산이 관광도시로 명성이 자자하더니만 와, 정말 볼거리가 지천이더라고요. 천구백칠십 년대생 이상이라면은 낯익은 레트로 감성이 충만한 군산. 어, 그런데 혹시 저만 익숙한 건 아니겠죠? 아, 옆에 기차마을. 아, 안녕하십니까. 전라도 밥상의 최재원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정말 볼거리하고 그리고 구경할 곳이 정말 많은 그러한 곳, 바로 군산입니다. 자, 군산하게 되면 또, 야, 심은하 한석규의 그 영화 있죠. 팔월의 크리스마스. 저도 불과 한 이, 삼 년 전에 와가지고 아내한테 이렇게 옷으로 이렇게 감싸줬던 모습을 연출해서 찍었던 기억이 있는데, 자, 이 또 군산하게 되면은요, 바로 이 전북 최대의 곡창지대입니다. 야, 그러면은 쌀과 그 보리로 맛있게 만든 그 밥상, 거기에 또 빠질 수 없는 특산품이 있다는데 바로 박대라는 녀석이라고 합니다. 박대. 박대 들어본 것 같긴 한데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박대 과연 무엇인지, 자, 지금부터 군산의 맛 박대를 찾아서. 특명 전라도 밥상에 올릴 박대를 찾아라. 아, 일단은 건조 생선이라는 힌트를 듣고 군산 수산물센터로 찾아가 봤습니다. 어, 들어서자마자 바로 마주친 이 녀석이 바로 박대. 생선의 가짓수로 봐서는 지금 박대가 지금 가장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저는 박대에 대해서 다른 정보는 전혀 없고 눈이 되게 예쁘게 딱 이렇게 몰려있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눈이 지금 이렇게 정말 몰려있어요. 헉, 눈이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그냥 어 그냥 이렇게 매직으로 이렇게 점을 그려놓은 것 같아. 어? 선생님, 박대 눈하고 사장님 눈. 아, 예쁜 눈이 너무 닮았어요. 어, 근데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눈이? 그럼 박대로 보통 뭐 밥 반찬으로 주로 드시나요?
그렇죠.
제수용품으로도 명절에는 쓰시는데 평소에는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서 생선 구이로 많이 드시죠.
아, 예. 아, 후라이팬에다 살짝 구워 먹거나.
네. 네, 좀 바짝 좀 마른 상태가 건조 상태가 좀 더 된 거는 찌어서 잡수시거나 조림용으로도 드시거나.
네. 어, 근데 이렇게 유명한 박대를 저는 왜, 저도 고향이 이쪽 전라남도 쪽인데, 저는 밥상에 올라온 걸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이쪽 지역의 분들만 많이 좋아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은 전국에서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예전에는 이쪽 지역에서만 많이 잡수셨는데,
네, 네, 네. 근데 군산 지역이 이거 간 같은 거 생선 간을 참 잘 맞추나 봐요. 여기가 유명해요.
그렇죠. 어느 진열대를 봐도 박대가 지금 가장 많이 이렇게 디스플레이? <laughs> 이렇게 지금 모양을 뽐내고 있어요. 어, 그래도 되게 어, 기분 좋은 게 역시 어, 바다 인접한 지역이라든지 거의 국산이, 거의가 아니라 국내산이라고 써져 있는 것만 다 있어서 굉장히 마음이 흐뭇합니다. 박대도 국산, 놀래미도 국산, 가재미도 국산. 어? 박대, 선생님, 박대하고 참박대하고 같은 거죠?
이 박대는 원양산이에요.
아, 근데 크기가 좀 더 아무래도 좀 크긴 큰데 맛은 어때요?
네, 크기가 틀려요. 네, 맛은 아무래도 고소하겠죠. 어?
그치?
육질이 더 단단하고 음, 부드럽고 고소하고.
단단하고 부드럽고, 아, 그래 쫄깃쫄깃하기도 하겠네요.
그렇죠? 어, 식으면은 확연하게 표시가 나요.
예. 아, 오히려?
고기가 따뜻할 때는 그렇게 맛을 잘 모르는데 식으면은 고기 맛이 확 달라요.
네네. 아, 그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 전체 생선 중에서 제일 많이 팔려나가는 게 박대예요.
그래도 박대죠. 군산하면 박대죠.
아, 아니 근데
원양산을 팔든 기니산을 팔든 박대가 유명하니까.
궁금한 게 군산에서 박대가 왜 이렇게 유명해요?
글쎄요. 원, 원래 박대를 저도 처음에 왔으니까 이십오 년 전에 왔는데 처음에 와서 보니까 전부 다 이런 건 없었어요.
어. 네. 어, 그럼.
다 요거였어요.
아, 국산이었고 오히려 옛날엔 어, 언양호선에서 잡아온 게 다였었어요?
음, 다 오히려 이거였어요. 예, 예.
어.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박대가 점차 유명해지면서 우리나라 박대가 이제 자리를 잡은 거죠.
네. 오, 오히려 약간 좀 반대네요.
예, 그렇게 됐었어요.
오, 신기하네.
원래는.
이제 그 뒤에 차츰 이제 맛을 보고 또 먹다가 또 남아있는 걸 좀 식은 것도 또 맛을 보니까 확연하게 차이도 나고 하니까 이제 그 뒤에서 이제 국산이 더 진가를 발휘하게 된 거군요.
그렇죠. 먹으면 또 틀리고. 예, 그렇죠. 그렇게 되죠.
우리 대한민국 전 모든 우리 또 관광객들에게 군산들 많이 지금 관광지로 오잖아요.
그렇죠.
와서 박대 꼭 사가라고 카메라 보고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음.
군산에 오시면 꼭 수산물센터 건어물 매장을 꼭 들려주세요. 그래서 이 좋은 박대를 꼭 사가지고 가주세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말씀 너무 잘하시고.
수고하세요, 추운 날.
군산 상인들의 자부심이 곁들여져서 더욱 맛이 기대되는 군산의 향토 음식 박대구이, 빨리 먹으러 가봐야겠죠. 아, 제가 찾아온 곳은요, 일명 대통령께서 왔다가 간 집으로 더 유명한 박대 요리 전문점이었습니다. 식당이 아주 넓습니다. 아, 아, 여기에 여기 지금 박대가 있는데 한가운데 지금 박대가 이렇게 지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만, 아, 이게 서대류네요. 왜 이렇게 서대하고 비슷하게 생겼나 했더니 서대류에 뭐 흑대기라든지 뭐 참서대, 뭐 물서대, 용서대 이런 게 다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정중앙에 지금 박대라고 있는데, 아, 맞네. 그러니까 서대류의 한 과로서 박대네요. 아, 그래요. 아, 가볼까요? 자, 오늘 전라도 밥상 박대구이 메뉴로는 어떻게 나와 있을까요? 아, 식사 메뉴도 지금 아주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음, 전골, 불고기, 보리밥 정식. 어, 찾았어요. 황금 박대 정식. 아, 아, 정확히 찾았네. 군산 명물. 아, 어, 근데 박대 정식인데 왜 황금 박대 정식인지? 아, 사장님 오시네. 아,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티비에서 뵀는데요.
<laughs> 아, 예, 예.
<laughs> 네.
티비에서 보니까 어떻던가요?
아, 잘생기셨죠?
<laughs> 제가 좀 전에 그 수산물 센터에 가가지고, 아, 군산의 명물이라고 유명한 그 박대를 만나고 왔는데요.
네. 네, 네. 네,
제가 지금 주문을 시키려고 하고 보니까 박대 앞에 황금이 붙어 있어요.
네. 황금. 네, 네.
이거 그럼 제가 알고 있는 그 박대하고 어떻게 다른 건지.
그 황금이라는 게 그 박대를 굽는 과정에 박대가 조금 하얀하잖아요.
아, 네. 예?
그러니까 박대 굽는 과정에 노릇노릇하게 변해서 황금 박대로 <laughs> 변하는 거예요.
어.
황금 박대 정식이라고 지은 거예요.
아, 이거 그럼 직접 이렇게 지금 이름을 붙여놓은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 와, 왠지 좀 더 더 있어 보이고, 어, 또 맛도 더 있을 것 같은 느낌이.
<laughs> 그렇죠. 황, 황금이라는 게 듣기가 좋잖아요.
예?
보기도 좋고. <laughs>
그쵸. 자, 지금부터 군산 박대로 전라도 밥상 거나하게 한번 차려봅니다.
박대 구이는 옛날에 저희가 연탄불도 구워보고 석쇠로도 구워보고 했는데 이 지금 이렇게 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서 튀기는 게 제일 고소하고 담백하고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천일염으로 간을 해서 잘 말린 박대. 소금 뿌릴 필요 없이 프라이팬에다가 튀기듯 굽는데요. 연한 노란빛이 샛노란 황금 빛깔로 변해가면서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맛있는 음식일수록 조리 방법이 간단하다는데 황금 박대구이가 딱 그렇네요.
생선밥강이 이렇게 화려할 일인가요? 평타 이상의 기본 반찬에 자, 주인공 박대구이 입장. 자, 드디어 군산의 명물 박대가 눈앞에 펼쳤습니다. 아, 황금 박대 정식이라고 시켰는데 정말 색깔이 노릇노릇하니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 그리고 어, 이게 지금 박대찜 같아요. 어, 이것도 맛있겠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뭐 탕수 소스로 만들어진 또 여러 야채 조합도 있고, 야, 보쌈도 있습니다. 야, 그리고 샐러드, 아, 딸기가 있어요. 그리고 야, 이게 내가 좋아하는 해파리 냉채. 야, 정말 제가 좋아하는 반찬으로 지금 딱 말 그대로 진수성찬인데 박대. 야, 맛을 드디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고소한 냄새가 막 지금 풍겨납니다. 아, 계속 먹기 너무 아까운데 이거 한 입에. 아, 아, 와, 완전 거세. 두툼한 박대살 보이시죠? 건조한 생선이라 먹을 게 있을까 하는 생각은요, 이건 아주 오산입니다. 아, 잠깐만. 아, 밥 조금만. 아, 보리밥 조금만. 음, 간이 살끔 되어 있어서 밥에다 먹기 딱 좋은 그런 맛이고, 그냥 짭조름하게 드실 분은 그냥 박대만 먹어도 충분히 맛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아, 맛있다. 아! 아, 근데 이 맛을 내가 지금까지 왜 모르고 있었지? 아이고, 아, 좀만 더 먹을게요. 비리지 않고 담백하면서 고소한 맛이 젓가락을 쉴 수 없게 하더라고요. 겉은 지금 아주 그냥 바삭하고요. 안에는 그냥 또 촉촉하네요. 예. 음, 식감도 지금 나름 있고 향도 좋고, 와, 이 정도로 하면은 그냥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역대 생선 이렇게 음, 후라이팬에 구워서 나온 황금 색깔을 띠고 있는데, 아, 이 정도 거의 최상급의 일, 이, 삼 안에 top rank 시킬 정도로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 박대라는 녀석이 보면은 어, 늘씬합니다. <laughs> 늘씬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생선을 좀 좋아하는 게 어, 가시 바르기가 너무 좋아서 보시다시피 다 제 젓가락으로 이렇게 시작하니까 어, 제가 지금 어, 처음 하는 건데도 이렇게 너무 무슨 배운 듯이 살이 거의 어, 버릴 게 없을 정도로 그냥 뼈만 딱 남을 수 있게끔 살이 잘 이렇게 발라지는 특징이 있어서 그런지 아주 효율성이 좋습니다. 음, 아, 나 이게 또 이거 본연이 또 발라져서 이거 다시 한번 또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아.
잔가시도 없어서 크게 한 입 먹기에 정말 안성맞춤이었고요. 워낙 못생겨서 문전박대를 당했다며 붙은 이름 박대. 그 맛을 봤다면 이 희한한 생선의 이름은 박대가 아닌 대박 아니었을까요?
자, 그리고 이제, 아, 자, 또 다른 예, 찜으로, 막대 찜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사리, 미나리, 이제 요거 팽이버섯, 요거 이제 파하고 양파하고 썰어 놓은 거. 이게 장이에요. 박대 찜장. 무도 갈고 양파도 갈고 청양고추 갈고 마늘 갈고 생강 갈고 고춧가루, 그렇게 해서 이게 장을 만들거든요.
자, 박대찜을 만들어 볼까요? 자, 먼저 고사리를 충분히 깔고 박대를 넉넉히 올려줍니다. 그리고 박대 위로 특제 양념장 이불을 덮어주고요. 자, 이렇게 듬뿍 듬뿍. 자, 이제 박대가 잠길 정도까지만 물을 붓고 끓기 시작하게 되면은 익는 순서대로 채소를 올려서 자, 살짝 살짝 뒤적여가면서 끓이면은 완성! 이야, 이게 바로 환상의 빨간 맛 아니겠습니까? 오, 여기 경찰 없나요? 군산 밥도둑 잡았는데요. 네?
음, 아, 이것도 맛있네. 간이, 어, 세지 않게 약간 그냥 슴슴하게 간을 잡아놨어요. 음, 워낙 맛있어서 따로 뭐 양념 같은 거 하지 않고 고유의 그 맛으로도 충분히 맛있게 지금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막대 특징이라는 게 한번 먹으면 자꾸 손이 가네.
단백질이 풍부해서 박대가 다이어트에 좋다고는 하는데, 야, 아무리 살 안 찌는 음식이라 하더라도 이 많이 먹으면은 살찌기 마련 아닌가요?
음. 자, 이번에 제가 개인적으로 약간 좀 노려보고 싶은 메뉴. 아, 이 가지탕수라고 했는데, 아, 이걸 지금 가지를 갖다가 탕수육 할 때 만드는 그 소스를 갖다 지금 버무려놨어요. 어, 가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어, 어, 이거 괜찮네요.
전국 방방곡곡 셀럽의 또 먹방 크리에이터, 또 대통령까지 다녀간 군산의 박대요리 맛집이라더니 음, 대표 음식뿐만 아니라 함께 나오는 모든 찬들이 맛깔스러웠는데요. 군산의 자부심과 사장님의 자존심이 곳곳에 배어있는 한마디로 작품이었다고나 할까요? 과식으로 더부룩한 속을 쑥 내려가게 하는 해파리 냉채도 한 입. 아, 이거 진짜, 아, 내 코, 내 눈. 아, 저 지금 우나요? 아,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아, 맛있어. 아, 사장님, 아, 이건 또.
네, 여기 찰쌀 보리 비빔밥 가지고 왔어요.
아, 예. 아, 예.
<laughs> 네.
대표님, 잠깐만 좀 앉아 계시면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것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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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이게 또 아까 제가 시켰던 메뉴.
네, 보리 비빔밥.
보리.
네.
이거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이걸 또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또 한번 맛을 또 봐야 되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야, 근데 어떻게 음식을 이렇게 정갈하면서까지도 입에 착착 잘라, 달라붙게끔 이렇게 맛을 내기가 쉽지 않으신데.
네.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정말 대표님 달리 보이시.
아유, 예, 별 말씀을요.
예, 예. 이건 그럼 어, 일단 좀 비벼나 보고.
고추장. 여기 보리, 그, 고추장.
아, 양념장이.
보리로 만든 고추장이에요.
아, 이 고추장도.
예, 예, 찰쌀보리.
야, 이거 하나로도 그냥 한 끼 그냥 뚝딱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콩나물도 있고, 그리고 도라지, 무, 채.
예. 고사리, 도라지, 무채, 예. 배추나물.
예. 어, 상당히 꽤 많이 들어있네요.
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건강식.
예, 건강식. 네.
예. 야, 벌써 한 입에 정말 건강이 딱 담아졌습니다.
네, 건강. 건강, 건강.
건강, 건강.
<laughs> 네.
예. 음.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계란 후라이는 없네요.
저희가 그 기존의 맛을, 비빔밥 맛을 살리기 위해서 계란 후라이를 안 넣어요.
네. 음. 그래도 어떤 먹을 때 어떤 뭐랄까요, 그 신선감?
네네. 네.
그리고 각종 나물의 맛이 그대로 그냥 고스란히 좀 느낄 수 있어서 더 좋은 또 장점이 있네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음, 음. 그나저나, 음. 아, 막대.
박대.
아, 박대. 그러나 박대.
네.
이, 아, 이거 예사롭지 않은 녀석이네요.
그렇죠.
예.
군산에 그래서 유명하잖아요.
음.
응.
제가 지금 어, 별 생각 없이 먹었는데 지금 잘 먹고 있는 건가요? 지금 살을 잘 발라서 먹고 있는 건가요? 이 정도면?
그렇죠. 그런데 이게 이렇게 내 쪽으로 갈라져요.
네.
이게 내 쪽으로 갈라서 드시면 딱 내 쪽이 나오거든요.
네. 아, 어떻게 혹시 요령 같은 게, 예, 예.
예. 요거를, 요거를, 예, 요거를 내 쪽으로 갈르시면 돼요.
아, 위에서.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렇게 해서 안에 있는 가시는 싹.
네, 발라내.
오, 애들이 저기 분리가 안 되고 잘 버티고 있네요.
네. 네, 잘 버티고 있어요.
오, 너무 고맙게도.
네. <laughs>
이게 살이 이렇게 발라지는 게 아까 저희가 수산물센터에서 들었을 때 온양어선에서 가져온 것도 있는데 그 맛이 약간 식은 다음에는 맛이 확연하게 차이가 난다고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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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린 맛이 조금 더하고 언양 거는 그 내 쪽으로 갈라지지 않고 그 뼈에 살이 붙어서 아마 갈라지는 거예요.
예. 아, 맛도 맛일 뿐더러 비린내도 좀 더 있고 그리고 살이 갈라지는 것도 달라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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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네, 네.
아, 온양어선 건 이렇게 안 갈라져요?
네.
어, 신기하네.
뼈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잘 발라서 드셔야 되고, 참박대 특징이 내 쪽으로 갈라지는 거, 뼈만 싹 나오는 거 아까처럼.
네네.
그래서 특징이 있는 거예요.
네네. 아하.
네. 이게 한 상을 차려서 나가면 박대가 좀 납작하니 좀 못생기고 별로 살도 없게 생겼잖아요.
음. 어.
그런데 손님들 드시면 담백하고 구수하고 고소하고 그리고 만족을 하고 가세요, 거의.
아하. 아.
네.
얼핏 듣기 박대 이렇게 정식을 갖다가 처음으로 군산에서 만드셨다고?
네. 네, 네, 네.
어.
에, 구 년 전에 이제 여기 군산의 향토 음식관을 여기 짓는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다른 데서도 식당을 많이 운영을 했어요.
음. 네.
한 삼십오 년 정도 지금 됐거든요.
어. 네.
근데 이제 구 년 전에 여기 향토 음식 때문에 저희가, 어, 신경 써서 이제 한번 해볼까 공부도 하고 어떻게 하면 군산을 또 유명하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에 저희가 여기를, 음, 왔어요.
네. 네. 음. 아하.
그래서 이제 시작한 게 된 거죠.
와. 네.
박대구이 정식을 군산에 그 좀 유명한 곳을 만들고 싶어서.
네.
<laughs>
어. 근데 그 꿈이 잘 실현이 되고 있으신가요?
잘 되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laughs> 요즘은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죠.
네. 이 녀석, 아, 이 코로나 이 녀석 때문에. 아까 홀에서 만나뵈셨던 분도 저기 뭐 이제 처음에 막 단체 사진 같은 거 보이면서 저렇게 많았었던 우리 직원 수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되게 안타까우셨던데.
네. 네. 이거 한, 뭐, 한 이십 명씩 있었는데 지금은 다섯 명으로 견디고 있습니다.
아우, 사분의 일로 줄으셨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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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저도 직원들 때문에도 안타깝고 그런 마음인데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직원들 많이 거느리고 해봐야죠.
네네. 네네. 음, 그렇죠.
<laughs> 네, 네.
금방 또, 아, 아주 멋진 또 빛이 찬란하게 또, 아, 음, 예, 맞아요.
네. 그렇죠. 자부심을 가지고 <laughs> 이 황금 박대구이 정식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군산의 향토 음식을 이제 널리 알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할 겁니다.
어, 네, 네, 네.
네.
긴 터널을 이제 끝이라고 보고 정말로 이제 자부심으로 조금만 더 버티시면은, 예, 멋진 또 이 박대구이 모든 분에게 또 맛을 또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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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네네.
<laughs> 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군산에서 함께한 박대구이.
군산의 시민들이 그렇게 아껴서 그리고 또 사랑을 주면서 먹고 있다는 이 박대, 과연 먹어보니까 그 이유를 알 것 같았어요. 자, 오늘 전라도 밥상 최재원이 아, 군산에서 함께한 박대구이 정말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금강과 만경강 물이 바다로 흘러든 서해안 갯벌에서 군산 황금박대의 맛이 시작이 됩니다. 꾸덕꾸덕 말라가며 응축된 감칠맛에 군산 사람들의 삶과 열정도 함께 녹아있어 박대살 한 점의 서해를 또 군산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그 맛이 궁금하시다면 이번 주 군산 나들이 어떠세요?